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.
영어 두통엔 타일러. 진짜 미국식 영어.
오늘은 조혜지님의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. 남자친구랑 저녁 먹고 산책을 하는데요. 어, 어 쌀쌀해. 어, 진짜 가을인가 봐.
우와, 귀뚜라미들 난리 났다.
어, 그러게. 어, 진짜 가을이 성큼 다가오고 있어. 지긋지긋한 폭염도 싹 사라지고 가을이 성큼 다가오고 있음을 느꼈는데요. 저랑 같이 철파엠을 듣기 시작한 남친이
근데 가을이 성큼 다가오고 있다는 진미영으로 뭘까? 우리 타일러한테 물어보자.
고하네요. 타센, 가을이 성큼 다가오고 있어. 이 말 진짜 미국식 영어로 알려주세요. 김혜라님이 아홉 살인 아들과 저는 성격부터 습관까지 다 닮았는데요. 그중에서도 발가락이 <laughs> 제일 많이 닮았어요. 타일러는 부모님이 어떤 점과 제일 비슷한가요? 타일러 라쉬, good morning.
Good morning.
자, 타일러, 일단 외모는 두 분 중 누구를 더 닮았죠?
네. 어, 외모는 어머니를 많이 닮았고요.
네, 전에 어머님이 스튜디오 한번 왔어요.
에, 똑같이 생겼죠.
타일러랑 같이 이렇게 왔는데 <laughs> 엄마 닮았어요.
<laughs> 많이 닮았습니다.
맞아요. 확실히 그거는.
예.
그러면 이제 부모님께 물려받은 장점 중에서 뭐 엄마의 닮은 점도 있고 아니면은 뭐 단점도 괜찮고.
장점이요? 아, 뭐 그냥 그 장점인지 단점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머니도 저처럼 그냥 자꾸 일을 벌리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자꾸 <laughs> 뭔가 프로젝트 하나 둘씩 생기고 막 하는 게 많고, 예, 그런 거 좀 물려받은 것 같고요.
<laughs> 어. 네.
네. 예, 그리고 아버지 웃음을 예, 바, 물려받았어요. 그 아버지 웃음이에요.
웃음소리가 아버지 웃음소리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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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얼마 전에 포르투갈 아버님이랑 같이 여행했잖아요.
네, 맞아요.
예.
네.
계속 두 분이 그렇게 웃었겠네요.
<laughs> 네, 맞아요.
예. 그때 웃겼던 게 뭐였냐면 타일러 아빠한테 내 안부 전했어?
맞습니다.
그랬더니 안부는 전했는데, 예.
어, 전했죠. 예.
중요한 건 아버지가 전 누군지 몰라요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어, thank you.
<laughs>
<laughs> 자, 근데 오늘 표현이 타일러, 가을이 성큼 다가오고 있었는데 가을이 온다. 일단 중요한 거 여러분, autumn은 약간 영국식 또는 뭐 시를 때 많이 쓴다고 그랬고 autumn 하지 말고 fall로 할까요?
네.
autumn으로 할까요? fall.
뭐가 더 미국스러울까요?
F A L L, fall.
좋습니다.
Fall is coming.
Fall is coming도 좋고요.
어.
Fall is coming 아니면 어 이게 성큼 다가오고 있다. 그러니까 성큼이 굉장히 큰, 그러니까 크게 굵직굵직하게 빨리 다가오고 있다는 얘기잖아요.
그치, 그, 어, 크게.
그죠? 그래서 it's coming인데 그것보다 더 금방이죠.
Fall is coming quickly.
If fall is coming quickly 이것도 좋고요.
와우, 지금 거의 다 오고 있습니다.
어, 좀만 시간 지나면 만나게 되겠다는 표현이 있어요. 네.
Soon, S O O N, soon.
Soon.
Fall is coming soon.
Fall is coming soon. 이것도 좋아요. 네, 다 좋아요. 근데 어 그렇죠.
아니면 coming 말고 전 이거 어때? 오고 있다 말고 봄이 성큼 오고 있다는 건 뭐냐면 다가오고 있다는 뭐냐, 봄이 지금 왔어요, 사실.
네. 네. 네.
거의 다 왔어요. Fall is just here.
아, 그러면 fall is practically here 하시면 맞아요.
어허.
네.
어.
It's just here 하면 방금 왔다는 거고 practically here 하면서 온 거나 마찬가지예요.
어. 어허.
네.
어. 아니면 fall is here 하면 안 돼요?
Practically.
아니면 어, 예전에 타일러 그거 했잖아요.
Fall is here. 네.
크리스마스가 코앞이 할 때 just around the corner 했는데 fall is just around the corner.
어, 네. 너무 좋아요. 아, 너무 좋아요. <laughs> 진짜 박수 쳐야 되겠는데.
아, 일취월장 이렇게 늘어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렇죠.
예전에 한번 우리 했었죠.
다 왔네. 예.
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 했을 때 Christmas is just around the corner.
맞아요. 맞아요. 네.
자, 그러면 거기다 가을 만나서 한 번 더 one more time please.
Fall is just around the corner.
Fall is just around the corner.
네네, 맞아요.
이 just around the corner를 많이 쓰나 봐요.
그렇죠.
네.
상상해 보시면 걷고 있잖아요.
어허.
근데 약간 코너가 있는데 거기서 뭐 좌회전을 하는 거죠. 근데 바로 거기에 서 있, 친구가 거기 서 있는 거예요.
어.
그러면 마주치는 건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막 부딪힐 수도 있고. 그래서 바로 거기에 있는 거죠.
어.
예.
어.
그래서 어 되게 가까이 있다라는 예, 금방 만나게 된다는 말로 쓰고 있어요.
오.
Just around the corner.
그럼 코너만 돌면 있는 거니까 Hey, where are you? 했을 때 친구가 코너 뒤에 있으면 just around the corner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아, 그렇게 해도 돼요?
이렇게 얘기해요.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약속 잡았어요.
어.
그래서 뭐 어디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죠. 근데 친구 뭐 그 친구 뭐 늦는 것 같은데 오고 있냐 해서 막 연락하는데 이제 어 지하철 방금 내려서 가고 있어요라고 얘기를 할 때 oh, I'm just around the corner. 그래서 거의 다 그러니까 그렇죠.
아, I am just around the corner는 다 왔다 이거네요.
네, 다 왔다로 쓰기도 해요. 네.
그쵸. 가을이 지금 다 온 거니까 이럴 때 just around the corner를 쓰는데 가을 fall, fall, fall full 스펠링은요?
네. Fall. F A L L. Fall.
Fall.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조혜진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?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.
Bye bye.